오늘은 시골집 텃밭에서 수확한 열무로 열무김치를 만들고 있어요. 제가 양념은 어떻게 만들었냐면요. 고춧가루 작년에 사다가 빤 거, 우리 국산 고춧가루에다가 밀가루 풀 좀 쑤어 넣고요. 양파 썰어 넣고 간마늘, 그리고 제가 특이한 거는 여기다 이제 그 매실 효소, 매실하고 설탕하고 작년에 쟁겨놓은 거, 그거를 설탕 대신에 넣었어요. 그러면 좀 이게 열무의 풋내도 잡으면서 신선하고 건강에 좋죠. 설탕이나 이런 슈가보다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저기 새우젓, 잘 삭은 새우젓을 많이 넣으면 비리니까 조금 넣어서 적당히 넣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버무리고 있는데요. 보기보다 양이 제법 많네요. 그래서 좀 물을 좀 짜작하게 해가지고 여름에 이제 날씨 더워지면 국수도, 비빔국수도 해먹고 좀 할 생각이에요. 비빔국수도 해먹고. 어제 즐겨놓고 오늘 하루 동안 놔뒀더니 좀 짭짤하게 즐거졌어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짜면은 물을 좀 더 넣을 예정입니다. 약간 반물김치, 열무김치 비슷하게 해서 열무가 연하고 야들야들해요. 시골집에 이게 토종 열무, 이게 약도 안 주고 비료도 안 하고 기른 거라 열무 자체가 꼬숩고 맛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먹어보고 간을 보고 좀 짭짤하면 이제 물을 좀 넣으려고 그래요. 왜냐면 열무는 물이 좀 짜작해도 맛있잖아요. 한번 먹어보고요.
그렇게 짜지 않네요. 매실효소를 넣었더니 약간 새콤한 맛도 나요. 여기다 물을 조금 더 넣을까 싶습니다. 물. 짜작한 물김치를 좀 할까 싶어요. 맛있는 열무김치가 됐어요. 먹어보니까 아주 그 매실효소를 넣었더니 풋내도 잡아주고 맛있네요. 나 이거 보관통에 넣고 먹을 예정입니다. 이제 곧 6월 되면 6월 장마지잖아요. 그러면 밭 채소도 귀해지고 비싸지는데 이게 담아놓고 국수, 비빔국수로 좀 해먹고. 통이 너무 큰가? 통이 너무 크네요. 자연님께 감사합니다. 맛있는 열무김치 주셔서.